개그맨 김영철 결혼 열애 영어 나이 궁금증 알아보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개그맨 김영철에 대해서 알아보는 포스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개그맨 김영철 결혼, 열애, 영어, 나이 등 김영철에 관한 궁금증입니다. 김영철은 천구백칠십사 년 유월 이십삼일 생으로 올해 나이는 마흔다섯 살입니다. 울산 출신으로 백팔십삼 센티미터 키에 칠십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혈액형은 A형입니다. 케이비에스 공채 개그맨 십사 기로 데뷔 천구백팔십팔 년 케이비에스 시사터치 comedy 파일의 한 코너에서 출연하기 시작해 천구백구십구 년 여름 당시 고륵 옷로비 사건 청문회에 출석했던 강인덕 전 통일부 장관 부인 배정숙이 미안합니다. 몸이 아파서를 성대모사하면서 이름을 날렸습니다. 이후 개그 콘서트에서 여러 사람들의 성대모사를 통해서 인지도를 올린 후 예능으로 전향하여 각종 쇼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이천십오 년엔 엠비씨 연예대상에서 버라이어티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개그맨으로서 슬럼프를 겪었을 이십 대 말 무렵 방송도 안 되는 마당에 이거라도 한번 해보자는 심정으로 영어 공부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외국에 가지 않고 수준급 영어를 익혀서 화제가 되었지만 독학으로 터득한 것은 아니고 영어 학원도 열심히 다니고 교환학생으로 온 외국인 여성에게 삼 년간 일대일 수업을 받았다고 합니다. 최근 화제가 많이 되고 있는 아는 형님에 출연하고 있으며 본인의 라디오도 진행하며 승승장구하고 있는 김영철. 김영철의 연애나 결혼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나 김영철은 현재 솔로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물론 결혼 또한 한 적이 없는 순수한 총각으로 확인됩니다. 나이가 어느 정도 찼지만 수다스러운 성격 덕에 여자 연예인들과 친분이 있을 뿐 썸을 타거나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저으라고 김영철이 한참 주가를 올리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하루 빨리 연애와 결혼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